안녕하세요. 인천 소인카입니다. 이번 작업은 올뉴 카니발, 아니 더뉴 카니발이죠. 올뉴 카니발, 더뉴 카니발 비슷해요. 이 차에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장착을 하고도 유보를 살리는 그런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시동도 걸고 문도 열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열렸어요.
이 차량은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장착하신 상태로 유보만 살리려고 저희한테 오셨어요. 이 차는 다른 데서 작업을 한 건데 모젠 살리는 작업이랑 순정 어라운드 뷰가 흑백으로 나오는 거를 해결하는 그 작업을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작업하면서 좀 몇 가지 좀 배선에 대한 부분이 부족한 게 있어서 조금 보강하면서 해드리고 있어요. 네, 작업 조립을 다 하고 나서 에어컨 공조가 올라오는지 확인도 하고요. USB 음악도 한번 틀어보고, 그 다음 이 차 순정 USB가 또 연결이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전용 케이블을 통해서 그것도 좀 살려드렸어요. 이 차는 저희가 뭐 직접 작업한 건 아니지만 유보를 살리는 김에 몇 가지 좀 부족했던 작업들을 보강해서 하는 그런 작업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후진기 해놨을 때 어라운드뷰 작동되는 것도 이렇게 확인을 하고 출고를 해드립니다. 터치로 호환도 돼요. 어라운드뷰 화면들 바꾸는 것도 호환되고 순정 어라운드뷰 버튼도 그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이제 손님이랑 유보 되는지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전송 확인도 하고 실제로 이제 시동이 걸렸는지 가서 보기도 하고 문을 잠궈도 보고 열어도 보고 모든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원격 주행 성공했다 나오는데요.
된 거죠, 그럼.